박 소장님처럼.
네, 그렇죠.
아, 예. <laughs> 광고, 광고하는 거 아니죠?
<laughs>
아주 홍군형을 내줍니다.
그래서 뭐 여관에서 자야 된다 뭐 이런 말도 있던데.
<laughs> 팔이 좀 잡아주시지 왜요?
<laughs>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멘토링 스쿨의 교장입니다. 아, 오늘은 예비 원룸 사업자 그리고 지금 현재 원룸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렇게 알고 싶어하는 실질적 현장에서 원룸을 관리하는 관리인 분들에 대해서 원룸 관리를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깨알 같은 정보 여러분들께 한 육 부작 정도로 나눠서 여러분들과 솔직 담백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관리인 세 분 이렇게 모시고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서로 인사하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아, 원룸 관리가 어떻게 보면 이 원룸 임대 사업에서 꽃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만큼 이제 우리가 노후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어, 말 그대로 이제 돈이 이렇게 들어오는 타이밍에 이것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아, 원룸을 진짜 이거를 하나 더 사고 싶다, 아니면 아, 진짜 원룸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다, 이런 것들이 이제 양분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효율적으로 원룸을 어떻게 하면 관리를 잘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첫 번째 주제가 어, 원룸 관리의 주요 내용이 어떤 부분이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실 텐데, 우리 박 소장님 한번 얘기 좀 해 주시겠어요?
네, 보통 이제 원룸 관리하는 부분에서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네.
이제 공실 부분에 나오면 뭐 부동산에 내놓고 전화 받고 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계약서를 작성해야 되는 부분에서 이제 집주인의 위임을 받아서 계약서 작성하고, 그 다음에 이제 집주인들이 제일 많이 꺼려 하시는 부분일 수도 있는데 세입자들의 민원 해결, 그렇게 해서 세 가지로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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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관리인이 이거 세 가지를 관리를 하게 되면 이제 집주인들 같은 경우에는 월세 통장에 월세가 제대로 들어오나 안 들어오나 그것만 확인을 해주시면 편하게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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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그럼 두 가지 패턴이겠네요. 첫 번째는 어, 집주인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원룸을 관리하는 거 한 패턴이랑, 그리고 어, 관리인을 둬서 이렇게 원룸을 관리하는 패턴, 두 가지 패턴으로 나눌 수 있다, 그죠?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렇다면은 관리인은 만약에 내가 이제 어, 관리를 주고 싶다, 외주를 뭐 준다든지 이제 관리를 이제 맡기려고 하면 주로 관리인의 이 좀 적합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을?
네. 그 부분은 이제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그 세입자들하고 뭐 부딪히는 부분에 있어서 아무래도 유하게 해결하시는 분들, 그리고 월세 임대 부분을 이렇게 좀 해보신 분들, 그런 분들은 아무래도 월세 사는 세입자들의 성향을 좀 많이 아니까 관리 부분에서 용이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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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험이 좀 많은 사람들.
네, 그렇죠.
어, 최소한 한 이쪽 분야에서 한 몇 년 정도 이렇게 해야 경험이 있다고 이때까지 해보셨을 때
어, 뭐 최소한 삼, 사 년 이상 되면은 어느 정도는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삼, 사 년 정도? 예. 네. 네.
오늘 그 컨텐츠가 저희가 지금 이렇게 관리하는 컨텐츠 자체가 약 한 서른 개 이상 지금 되거든요. 어, 깨알 같은 정보들이 많은데 세부적인 어떤 관리 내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저희가 또 추후적으로 계속해서 자세한 부분들 알려드릴 거고요. 어, 원룸 관리를 하면서 기억에 남는 황당한 세입자들이 이렇게 전화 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주로 뭐 어떤 경우가 있었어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공동현관 그 불 들어오는 것 때문에 전화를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
불이 안 들어오면 전화가 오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네.
그렇죠. 예, 대부분.
그 세입자 같은 경우는 불이 너무 잘 들어온다고 그렇게 해서 전화가 온 적이 있었습니다.
네. 아, 불이 잘 들어온다고?
네.
어, 좀 <laughs> 당황스러운.
도대체 왜, 왜 그런 거죠?
그 불이 잘 들어오면 본인이 이제 취침하는 시간에 본인 현관문 밑으로 그 불빛이 새어 들어와서
네. 음.
아,
잠자는 게 힘들다 이런
아,
나, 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불빛에 많이 예민한 세입자분이셨나 봐요.
네, 아무래도 그러신가 봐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보통 잘 때 눈 감고 있으면 불이 들어온지 안 들어온지 모른다 아닙니까?
그렇죠. 그리고 거기는 분리형 원룸이라서 중문, 네, 중문이 있어서 불빛이 방까지 들어올 일은 없는데 좀 많이 예민하신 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주방 분리형 이렇게 된, 예. 네. 어, 그거 어떻게 해결해 주셨어요?
어, 그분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이소 같은 데 가면 현관문 밑에 문풍지처럼 붙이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아, 예, 예.
그걸 뭐 붙여줘서 불빛이 들어오는 걸 좀 최소화 시켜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네.
황당한 민원이었는데 되게 현명하게 잘 대처하셨네요.
네. 좀 많이 좀 황당하죠.
빛을 보면,
아, 그리고 또 한 번씩 이렇게 관리를 하다 보면은 이 까탈스러운 세입자들이 계시잖아요. 어, 기억에 남는 황당한 에피소드 이런 게 있습니까?
예. 제가 여러 건물을 관리하면서 가장 빈번하게 마주쳤던 문제들이 바로 쓰레기 배출 문제입니다.
네. 아, 쓰레기 배출.
네.
네.
그 중에서도 치킨이나 족발과 같은
네.
네.
배달 음식들이 말썽을 많이 부리고 있는데요.
음,
그 요즘 많이 시켜 먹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이거를 맛있게 먹고 나서 제대로 배출을 하면 되는데 이 종량제 봉투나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활용하지 않고 그냥 배달 왔던 봉투에 그대로 이 음식물이 남아있는 상태로 집 앞에 배출하는 사례가 자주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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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보통 종량제 봉투에 많이 버리시긴 하죠.
아,
그렇죠. 보통 그게 일반적인 상식인데 좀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보통 그런 경우에는 이 관리를 하시면서 어떻게 주로 이렇게 처리를 하시는가요?
예, 예. 어, 보통 많은 임대인 분들께서 요런 일을 겪고 나시면 상당히 화가 많이 나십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음식물 쓰레기가 집 앞에 무질서하게 배출이 되고 나면 그날은 이 들고양이들의 회식날이 됩니다.
음, 맞아요.
예.
아,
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이렇게 음식물을 다 고양이들이 흩어놓고 나면 바퀴벌레나 쥐들도 꼬이기 때문에 아주 문제가 심각하죠.
난리가 나죠.
네.
악취는 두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많은 임대인분들이 이 해당 세입자를 아주 홍군형을 내줍니다.
아, 홍군형을 내줍니까?
예, 예.
<laughs>
뭐 저 같아도 그럴 거라고 예상이 드는데요.
예, 왜냐하면 이미 화가 많이 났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세입자와 임대인 간에 감정골이 생기게 됩니다.
음.
그렇게 되면 열의 아홉이 계약 기간이 만료가 되면 자연스럽게 퇴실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죠.
아, 감정의 골이 깊어져 가지고, 예.
아무래도 임대인과 감정적으로 좀 골이 깊어지다 보니까 불편하죠, 생활하는데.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임대인 입장에서는 청소비라든지 도배비, 그리고 중개보수 이렇게 추가적인 지출이 발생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안 좋은 그런 상황이 발생하죠.
네. 그렇다면은 해결책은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네. 어, 주로 어떻게 해결하셨어요?
제 방법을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안내문을 부착하는 방법입니다.
음, 네.
아무래도 직접 얘기하는 것보다는 안내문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의사를 전달하는 것이 서로가 감정을 상하지 않는 방법이 될 수 있고요.
네. 네.
그래도 개선이 되지 않는다면 이 세입자에게 음료수라도 한 잔 사주면서 잘 타이르면서 올바른 방법을 안내해주는 방법도 좋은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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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입자한테 음료수는 꼭 사줘야 되는 거예요.
뭐 굳이 음료수를 안 사줘도 되지만 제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는 임대인과 임차인이 서로 이렇게 감정이 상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의사 전달을 잘 하는 방법을 강구해야 한다.
<laughs> 네. 네. 음.
그런 방법이 있고, 또 한 가지로는 매주 청소를 해주시는 청소업체 사장님께 추가적인 종량제 봉투 구입을 위한 비용을 한 만 원 정도 추가 지원을 하는 방향으로 내 건물 주변을 좀 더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예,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저기 원룸 청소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뭐 일주일에 한 번 청소하는데 보통 한 육만 원 정도 이렇게 하잖아요.
네.
한 달 기준으로 해서.
네.
근데 거기에 진짜 분리하지 못하는 것들을 이렇게 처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거는 뭐 쓰레기 봉투밖에 없다 보니까 그분들이 어, 적은 돈으로 쓰레기 봉투까지 개인적으로 사서 이렇게 청소를 한다는 것 자체가 또 그분들한테 또 스트레스가 또 쌓일 수도 있으니까
그렇죠.
네.
어, 종량제 봉투를 지원을 해 주시는 부분은 그분들도 좀 기분이 덜 상할 것 같고 좋은 해결 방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또 이렇게 황당한 세입자 에피소드가 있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또 그런 전화도 받은 적은 있거든요.
어떤 자나요?
새벽 한 두 시쯤에 전화가 와서 문이 안 열려서 집에를 못 들어간다고.
네. 아, 문이 안 열려서.
네.
네.
아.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뭐 비밀번호를 제가 잊어버렸나 이렇게 해서 여쭤봤더니만은 그게 아니라 일 층에 공동현관문이 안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공동현관문이요? 어, 좀 당황스럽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뭐 여관에서 자야 된다 뭐 이런 말도 있던데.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거 상황을 확인을 해보니까 세입자 한 분 중에서 한 열두 시 정도만 지나면 안에서 공동현관문을 잠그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아, 안에서 잠근다고요?
네, 네.
아하.
어.
그, 그분이랑 통화를 하면서 이유를 여쭤봤더니만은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네. 보통 공동 사용하는 말 그대로 현관문인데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거를 뭐 학교 기숙사도 아니고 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네.
그 장, 어떻게?
그래서 뭐 그래서 그분하고는 뭐 이렇게 잘 얘기를 해서 그런 일이 없도록 일단 설득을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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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술 이렇게 먹고 열두 시 넘어서 <laughs> 들어가는데 문 잠겨 있으면, 아,
<laughs> 예, 새벽에 귀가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당황스러웠겠어요.
네. 네, 그렇죠.
예. 뭐 또 다른 것들 있습니까?
저도 공동현관 하니까 생각이 나는 건데 세입자들이 또 많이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요즘은 대부분의 원룸에서 도어락을
네.
네.
음.
차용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가 방전되는 경우가 자주 있습니다. 배터리가 어느 정도 낮아지게 되면 이 알람음이 나오는데도 세입자들 중 일부 경우에는 이 건전지를 제때 가는 것이 귀찮아서 차일피일 미루다가 도어락이 잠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음, 그때는 뭐 어떻게 다른 방법이 있는가요?
이것도 소소한 팁인데요. 보통은 이 열쇠업자분한테 출장을 의뢰를 하게 되면 수리비가 한 칠만 원에서 십만 원 정도 나오는 게 보통인데, 이것을 단돈 오천 원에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어떤 겁니까?
그 편의점에 가시면 지우개 모양으로 생긴 구 볼트짜리 배터리가 있습니다. 그 도어락에 보면 접지 부위가 있는데 그쪽에 이 건전지를 삼, 사 초 정도 대고 있는 상태에서 비밀번호를 치면 이 점프가 되기 때문에 임시적으로 문을 열 수 있고, 그 이후에 건전지를 갈게 되면 저렴한 비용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죠.
네. 아, 그런 방법이 있군요. 아, 그리고 또 황당한 이 에피소드, 혹시 우리 복남이께서는 어떤 게 있었을까요?
어, 저는 예전에 어, 세입자가 연락이 와서 집안에 이제 큰 파리가 한 마리 들어왔다고 이제 저한테 전화가 왔었습니다.
네. 아, 왕파리 얘기하는 거죠?
아,
네, 그 보시면 소똥에
So, large, large size.
네. 네.
아,
큰 파리가 한 마리 집에 들어왔다고 연락이 왔는데, 어,
네.
근데 그걸 왜 전화를 했죠?
그러게요. 저도 처음에 전화가 와서 그 파리가 들어왔다 했을 땐 당황했습니다. 어, 그쪽에서 하는 말이 그 잡아달라 뭐 이 말 같은데
아,
<laughs>
<laughs>
파리 한 마리 때문에 연락하는 것도 이해가 안 갔는데,
여성 세입자죠?
그렇죠. 아무래도.
아니요, 남성 세입자입니다.
아, 남성 세입자.
아하,
네, 파리 한 마리 때문에 방역업체를 부르는 것도 웃기고, 파리
그렇죠.
그렇죠.
한 마리 들어왔다고 제가 출동해서 제가 잡으러 가는 것도 웃긴 상황이지 않습니까?
관리인이 그걸 해주는 사람은 아니니까요.
그렇죠. 파리 잡으려고 관리를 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전화를 한번 받아본 적이 있는데, 어, 그런 경우는 사실 에프킬라만 뿌리면은 충분히 해결이 되는 상황인데도,
음,
네.
네.
그렇죠.
그때 저는 어떻게 해결을 했냐면 그냥 융통성 있게 파리 정도는 혼자 좀 잡으셔라 라고 얘기를 드리면서 그런 사소한 문제에 비용을 들이지 않고 이렇게
네.
네.
융통성 있게 해결하는 방식으로 저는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네. 아, 특히나 이 뭐 파리도 파리지만은 바퀴벌레.
아, 네, 맞아요.
네, 바퀴벌레.
바퀴벌레 민원 자주 옵니다.
진짜 바, 예, 바퀴벌레 특히나 신축들 같은 경우에는 이 설비 시스템 자체가 좀 잘 돼 있어 가지고 바퀴벌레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오는데, 특히나 이제 구축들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진짜 바퀴벌레가 한 번씩 이렇게 이 원룸에 출몰을 합니다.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어, 저도 예전에 그런 적이 한 번 있었는데 야심한 밤에 전화가 와서 바퀴벌레가 나왔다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근데 보통 민원이 밤 늦은 시간에 좀 많이 오는 경우가 많죠.
예, 진짜 그런 경우
네, 맞아요.
맞습니다.
많아요.
네.
근데 이제 가, 여성 세입자 집에 가지도 못할 뿐더러 자기가 이제 침대 위에만 이렇게 쪼그려 가지고 앉아 있다고 이거 바퀴벌레 좀 <laughs> 어떻게 좀 해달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어, 과감하게 파리채로 내려쳐라고 이렇게 얘기는 했습니다.
<laughs> 네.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우리가 이 바퀴벌레가 좀 얼추 이렇게 나오는 쪽은 뭐 여러 가지 방역 업체를 통해서 이렇게 뭐 이 방역 시스템을 이렇게 만드는 경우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바퀴벌레가 어디 쪽에서 많이 나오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렇게 확인을 해보시면 대부분이 바퀴벌레가 나오는 쪽이 화장실 쪽에서 잘 안 나옵니다. 화장실 쪽은 이 배수구가 해충이 못 나오게끔 이렇게 시스템이 잡혀져 있는 배수구 트랩이 대부분이다 보니까 잘 안 나와요.
음. 네.
근데 그게 어디서 나오냐 하면 주방 싱크대 있잖아요. 원룸 같은 경우에 방이랑 주방이랑 같이 이렇게 붙어 있다 보니까 주방 싱크대에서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주방 싱크대, 싱크대 밑에 하부장 밑에를 잠시 이렇게 열어보면은 싱크볼에서 나오는 배수구 라인 있잖아요.
음, 네.
네.
파이프가 있잖아요.
네네.
파이프가 있고 밑에 이제 보통 오 센티미터짜리 하수 구멍이 이렇게 있어요. 근데 이 구멍이 이렇게 이 하수구 이제 배관 자체가 파이프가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이 배관 틈새 쪽이 이렇게 유격이 나게 돼 있어요.
음,
음.
그러면 그 유격 쪽으로 틈으로 해서 바퀴벌레들이 출발을 하거든요.
아, 네.
작은 바퀴벌레부터 시작해가지고 진짜 막 떡두꺼비 같은 바퀴벌레 진짜 그런 거 나와버리면 저, 저 같아도 새벽에 이렇게 제가 여성이라 그러면 전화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큰 바퀴벌레들도 막 날아다니는 바퀴벌레 <laughs>
네.
그럼,
상당히 무섭죠.
그건, 그건 파리 정도 아닌가요?
예.
<laughs> 날아다니면.
어우, 진짜 바퀴벌레 날아다닙니다 진짜.
그럼 그 직경이 다른 그 부분을 교장님께서는 어떤 식으로 해결하시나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제가 이제 그 집을 가봤죠. 가보니까 말 그대로 이제 그 틈이 이렇게 벌어져 있더라고요.
예, 예.
네.
음,
그래서 어 그때 제가 이제 청테이프 있잖아요.
예, 예.
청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이제 숙여서 그 청테이프를 유격된 부분을 이렇게 감아 놨었어요. 좀 촘촘하게 이렇게 이제 감아 놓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바퀴벌레가 안 나오는데, 구축 원룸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거기에서 해충도 이렇게 나오지만 냄새도 상당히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라와요.
네.
그래서 어, 냄새가 이렇게 난다는 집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그 테이핑 작업을 얼추 이렇게 좀 해 놓으셔야지만 좀 그거를 좀 잡아낼 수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근데 해결 방법은 의외로 간단한 편이네요.
어, 예, 간단합니다. 보기보다 간단한데, 저희가 지금 어, 컨텐츠를 지금 이렇게 작은 것부터 이렇게 손을 대지만 나중에는 누수
네.
어,
네.
부분이라든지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진짜 이거 고치, 어떻게, 어떻게 고치지 하는 부분들까지 저희가 촘촘하게 이렇게 다 어, 진짜 메시망처럼 촘촘하게 관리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